오늘 또 파동의 검은 평화롭군. 마플 사과, 운터 상추, 구멍 브로콜리. 팀 샐러드.
아, 깜짝이야.
<laughs> 놀라지 말라고요.
아,
여기까진 괜찮은데 그럼 파크모는 뭐가 돼?
물!
블루베리.
물, <laughs> 물.
블루베리. 물? 물?
물!
물? 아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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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크모는 재료를 씻, 씻는 거.
액체이.
재료를 씻는 거지. 아 파크모는 물. 이제 파크모는 근데 이제 유튜브 활동을 따로 하고 있는 게 아니고 자기 꿈도 명확해서 별개의 게스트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여기다가 이제 밑에 다 성격도 같이 적어주자. 사과 밑에 이제 장난꾸러기, 상추, 트롤, 브로콜리, 공주병 도진, 망둥어, 물, 군인. 우리를 대표하는 캐릭터의 특징을 적어봤어요. 사과, 장난꾸러기, 상추, 트롤, 브로콜리, 공주병 도진, 망둥어, 물, 군인.
물군이?
뭐야 이거?
아 저요? 운터는 트롤입니다.
아니, 상추 트롤이 왜 성격이냐고. 특징이지, 특징.
특징이라고. 특징. 그러니까 캐릭터를 대표하는 그 캐릭터의 특징. 벌써 트롤이야.
그럼 꾸몽은 공주병 걸린 트롤인데?
공주병 걸린 트롤이래.
근데 왜 다 트롤인 거지?
다 트롤을 하니까. 개숙이, 카인테, 상추, 트롤, 파충, 파충류, 파충류, 운.
뭐 이렇게 많아?